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중학교 3학년 신은성인데요. 이곳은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인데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은 천문학, 지질학, 고생물학, 동물학, 식물학, 인류학 등 다양한 정보를 모아 전시와 교육을 하고 있는 곳인데요. 이곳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학예사분을 오늘 만나보려고 합니다. 오늘 만날 멘토는 학예사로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학예사 정종철 선생님을 만나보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제가 하는 일은 박물관 미술관에서 전문 직종인 학예연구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전시도 하고 교육도 하고 뭐 유물도 수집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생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비를 많이 만들었고, 대학도 생물학과에 가서 곤충을 했고, 그래서 박사학위 다 받고, 박물관이 생기면서 와서 뭐 곤충에 대한 뭐 수집, 전시, 표본 제작, 이런 것들과 그 다음에 전체적인 박물관에 있어서의 교육을 제가 하는 거는 전체 박물관 한 50% 정도의 교육은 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직업에 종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나요?
학예사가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전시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제 표본이라고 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뭘 사랑할까요?
곤충.
맞아요. 선생님은 곤충 엄청 사랑해요. 네, 그래서 그 다른 학예사들도 자기 분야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것들이 요소가 돼요.
이 직업을 갖기 위해 필요한 능력과 자질이 있으신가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전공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학예사별로 전공하고 있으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곤충이니까 곤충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일 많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필요하냐면 지식이 많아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뭐 표본도 수집해야 되고, 그다음에 전시도 하고 교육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분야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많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지식이 많아야 돼요. 이제 그리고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풍부해야 돼요. 관람을 오는 사람들이 재밌게 즐겁게 보고 가야 되잖아요. 이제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할 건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도 많이 필요합니다.
직업에서 가장 보람을 느꼈을 때는 언제예요?
직업에서 가장 보람을 느꼈을 때는 전시를 하잖아요. 내가 무슨 목적으로 해서 이제 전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시물을 보고 관람객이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여태까지 보던 게 아니에요. 되게 신나요. 이런 거 하는 것과, 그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선생님 하는 일 중에 많은 분이 교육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교육을 듣고 학생들이 나가면서 엄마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교육 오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전시와 교육을 통해서 그 자연에 대한 것들을 그 관람객들한테 조금 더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하게 했을 때 관람객들이 그거를 받아들이면서 행복한 표정을 지었을 때, 그럴 때 굉장히 일하는 보람이 있습니다. 네.
어려운 점이 무엇이 있나요?
직업에 있어서 어려운 점은 뭐냐면 일이 너무 많아요. <laughs> 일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표본을 채집도 해야 되고 전시도 하고 교육도 해야 되니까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공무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행정적인 서류 작업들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남들이 안 하는 것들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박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시장에 이제 가보면 이제 박제들이 있으면 그 박제들은 이제 그 죽어 있는 것들을 저희가 기증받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럼 그 죽은 사체들을 우리가 만져야 되는 경우들도 많이 발생을 해요. 예, 그런 것들, 예, 남들이 뭐 안 하는, 꺼려 하는 것들 좀 해야 되는 거, 그리고 해야 될 다양한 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예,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운다면 어렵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제일 중요하면서 쉬울 수도 있는 얘기인데 뭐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먼저 잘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았으면 누구보다도 굉장히 열심히 뭔가를 해야 돼요. 그 좋아하는 걸 이루기 위해서. 근데 한 가지 조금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하는 얘기긴 하지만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 부차적으로 해야 되는 것 중에 사실 공부가 많이 포함돼요. 예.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았으면 누구보다 열심히 해야 돼요. 그렇죠? 누구보다도 그 분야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더 많이 할 수 있거든요. 뭐 공부가 됐든 연구를 하든 아니면 자료를 만들든 아니면 뭐 운동을 하는 친구라면 운동을 열심히 하겠죠. 정리를 하자면 내가 좋아하는 일을 먼저 잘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 좋아하는 것들을 누구보다도 잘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을 하고 좋아하는 걸 찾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서 분명히 여러분은 누구보다도 굉장히 많은 거를 잘하는 좋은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오늘 선생님 덕분에 학예사란 직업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거, 이거 뭐 같아요?
돌고래.
네, 맞아요. 이건 또 고래예요, 고래. 여수 아쿠아리움에 우리가 전시를 빌려줬던 거예요. 근데 그 아쿠아리움에서 요청한 자료가 뭐 돌고래 모양, 거북이 모양 이런 걸로 좀 형상화 해달라고 그래서 곤충을 가지고 돌고래, 고래를 형상화한 거예요. 이제 전시가 나갔으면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그럼 돌아오면 얘네들을 다시 원상태로 넣어야 되죠. 원상태로 상자에 넣어서 여기에 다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관하려면 이거를 옮겨야 되는 것이 오늘 할 체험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일단 저기 가서 이거 뚜껑을 열게 뚜껑을 들어봐요. 네. 표본을 만질 때는 이렇게 위에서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럼 혹시 뭐가 떨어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뭐 목걸이, 팔찌, 뭐 시계 이런 것도 안 차요. 근데 선생님 지금 자켓을 입고 있어서 선생님 자켓을 좀 벗고, 네, 그러고 할게요.
네.
자, 여기 보면은 곤충이 쭉 전시가 돼 있는데 보면은 핀을 자세히 봐요. 한 마리에 핀이 3개씩 붙어 있죠. 네. 근데 곤충을 옮길 때 쓰는 핀은 하나고요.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핀이 2개가 있어요. 먼저 그거부터 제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곤충에 꽂혀 있는, 몸통에 꽂혀 있는 핀을 잡고 들어 올리면 이렇게 올라왔죠. 네. 근데 이거는 지금 이 상자에다 그냥 단순하게 옮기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밑에 보면 글씨가 써 있죠. 이게 정보예요. 그래서 보통 두 개로 이루어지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봐요. 하나는 그 이름과 채집지, 어디서 잡혔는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 SMNH 곤충이라고 그래서 우리 박물관에서 관리하는 관리 번호예요. 근데 이 라벨이 왜 뒤집어져 있냐면은 전시를 나갈 때 이 있는 상태로 가면 글씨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글씨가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걸 뒤집어 놨어요. 관리할 때는 이 번호가 잘 보여야 되지만 전시를 하게 때는 그 번호가 잘 안 보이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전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핀셋으로 네. 자, 이렇게 옮겨 놓고 그 다음에 핀셋을 가지고서 곤충의 몸 밑에 있는 라벨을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지금 발톱이 걸렸어. 네, 이렇게 내리면 정보가 나오죠. 채집지 정보와 그 다음에 관리번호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곤충을 약간 높이를 조정을 한 다음에 이 라벨을 높이를 똑같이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 똑같이 맞추는 건 이제 그 평균대라 이런 도구를 써요. 그래서 그 라벨에 핀을 찍어서 라벨을 찍고 그 다음에 여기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관리번호를 넣는 거예요. 관리번호는 돌아갔네. 번호는 다음 칸에다가, 그래서 다음 칸에 이렇게 그래서 맞추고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완성된 거예요. 네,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해봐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제일 첫 번째 옆에 고정핀부터 뽑고 공통 들고 됐어요. 자, 일로 옮기고, 자, 그 다음 핀셋으로 살짝 내리면 돼요. 그렇지.
이거?
이렇게 됐어. 완성됐어.
혹시 박물관 내 소개해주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할 전시물은 이 친구예요. 네, 되게 크죠? 뭘 것 같아요?
네. 바다코끼리요.
오, 맞았어요. 예, 바다 코끼리. 바다에 사는 코끼리예요. 그래서 일단 엄청 커요. 엄청 무겁고, 그러니까 바다와 육지를 왔다 갔다 하는 생물 중에서 이 친구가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커다란 상아가 이렇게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바다 코끼리라고 해요. 엄청 무거운데 얼마나 무거울 것 같아요?
한 1톤 정도?
1톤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laughs> 아니요.
승용차가 보통 1톤 정도 해요.
아,
예, 보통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승용차 한 대 정도의 무게를 가져요. 예, 그 박제는 동물의 가죽만 가지고 만들어요. 우리 가죽옷 입죠?
네.
가죽옷 튼튼하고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그 가죽옷처럼 동물의 가죽을 똑같이 가공을 해요. 예, 거기까지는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그 가죽을 가지고 이 안에 내용물을 만들어요. 이제 가죽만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은 요새는 그 스티로폴 같은 거 있죠.
음.
네, 스티로폴 같은 걸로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하겠다라는 걸 미리 선정을 하면 그 자세로 먼저 스티로폴을 만들고 그걸 이제 깎아서 이 친구를 가죽을 뒤집어 씌울 만큼 만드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뒤집어 씌워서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가만히 보면은 가죽은 이렇게 보면 여기 세로 홈이 있죠.
네.
세로 홈이 그 옷을 단추나 지퍼로 여미듯이 이게 꼬맨 자국이에요, 이게.
아,
아, 근데 이 친구는 어때요? 이 친구 물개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네.
이게 왜냐하면 이 친구는 털이 있어서 그 털이 가려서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털이 좀 얇으면 이렇게 보이고 털이 좀 긴 친구들은 안 보여요. 그래서 박제는 전부 다 그 당시에 살았던 그 친구의 생물체를 가지고 만들어요. 그런데 가짜가 딱 하나 있어. 모든 박제에서 가짜는 딱 하나 있어. 뭘 것 같아요?
눈 같아요.
오, 잘 맞췄어요. 맞아요. 눈이에요. 눈. 눈은 썼기 때문에 보통 유리로 만들어요. 유리를 만들면 좀 비싸거든요.
음,
네, 그래서 유리로 그 살아있을 때의 눈과 똑같이 그런 이제 질감과 이제 똥 색깔, 예, 이런 걸 이렇게 유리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제를 전시를 하는 거예요. 박제는 전시장의 상태가 좋으면, 그러니까 습도도 너무 높거나 낮지 않고, 그다음에 외부에서 해충이 들어오지 않고 그렇게 되면 사실은 반영구적으로 이렇게 전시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코너는 뭐냐면 물에 사는 포유류들이에요.
음,
이제 고래는 이쪽 뒤에 있고, 예, 근데 이 친구들은 물과 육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종류들, 바다코끼리 있고 물개 있고, 저 뒤에는 이제 물범 종류들이에요. 저 뒤에 있는 저 왼쪽에 있는 두 마리들은 저기 그 아쿠아리움에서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예, 그런 종류들이에요.
네.
예, 이렇게 이제 이쪽에는 이제 그 바다에 사는 포유류들이 있고요. 저쪽에 앞에 가면은 그 육상에 살고 있는 포유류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땅 위에 살고 있는, 예, 포유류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다리 네 발 달린, 예, 그런 포유류들이 여기 있어요.
네.
굉장히 많죠. 예, 우리 서대문 자연사박물관이 우리나라에서 이런 박제들이 제일 많아요.
네. 아,
예, 우리나라 제일 많아요. 그래서 뭐 학생이 잘 아는 뭐 호랑이도 있고 말도 있고 북극곰, 사향소, 북극여우 있어요. 여기 늑대도 있죠.
네.
네. 다 이 친구들은 이렇게 다 그냥 그 가죽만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일부 동물들은 가죽뿐만 아니라 뼈도 박제를 만들어요. 예. 그래서 뼈 박제는 저쪽에 보면은 저 하얀색 보이는 거 있죠?
네.
하얀색 저게 무슨 동물 골격일까요?
어, 새?
무슨 새일까 저게?
도도새.
<laughs> 저거 독수리 골격이에요.
아,
근데 봐요. 여기 날개 핀 독수리 있죠?
네.
그 저쪽에 있는 독수리. 어때? 크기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엄청 많이 나요. 네.
근데 똑같은 크기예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새는 그만큼 골격은 작고 가벼운데 깃털이 많아서 부피가 커 보이는 거지. 대신 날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기 위해서 그런 걸 포기를 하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거는 우리나라 멧돼지예요.
네.
네. 여기는 태어나서 1년쯤 성장하면 이 정도 크기가 돼요. 네. 그다음에 저 뒤에 거는 되게 크죠?
네.
<clears throat> 색깔도 많이 다르죠? 저거는 다 큰 수컷 멧돼지예요. 다 큰 수컷 멧돼지 특징은 뭐냐면은 이게 이 위로 하얗게 뭐 솟아 올라온 거 있죠.
네.
이게 어금니예요. 어금니 이렇게 올라왔어. 그래서 그 어금니를 가지고 땅도 파고 나무 뿌리도 캐고 해서 자기가 먹을 것들을 확보를 해요.
아. 음.
그렇게 해요. 혹시 박제에 관해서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이거 박제 작업 들어가면 대충 얼마나 걸려요?
네. 기본적으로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려요. 왜냐하면 이제 그 동물이 죽으면 그 동물에서 이제 가죽을 벗겨내잖아요. 그럼 그 가죽을 가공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가죽 안쪽에 붙어 있는 살, 핏물 이런 거 전부 다 제거를 하고, 그다음에 가죽은 말르면서 쭈그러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줄어들지 않게 일단 건조를 시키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 다음에 박제를 하기 위해서는 자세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자세를 취할 건지. 근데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자세들이거든요.
음.
근데 기본적인 자세를 취하려면은 그거에 맞춰서 또 스티로폴로 아까 얘기한 대로 모양을 깎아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뒤집어 씌워서 이렇게 기본적인 자세를 만들게 돼요. 물론 저렇게 원숭이 같은 경우 나무를 붙잡고 있는 자세를 만든다 그러면 저렇게 그 안쪽에 있는 스티로폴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해서 박제가 만들어져요.
오늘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 방문하여 학예사란 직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은 2003년에 개관한 우리나라 최초의 공립자연사 박물관으로 약 4만 5천여 점의 표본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실로는 엄청난 양의 유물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런 유물의 전시와 교육을 위해서 많은 학예사분들이 노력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학예사분들을 위하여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을 많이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학예사와의 만남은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서 학예사라는 직업을 꿈꾸는 학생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